이 채소는 깨끗이 잘 씻어야 해. 농약을 제대로 제거해야지.
이렇게 하면 충분한가요? 자, 이제 됐어요?
형, 빨리 와서 형수 좀 봐봐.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아이고 아들아, 엄마는 그저 채소 좀 깨끗이 씻으라고 했는데 얘가 갑자기 나를 때린다.
여보.
며느리가 아들의 뺨을 때리는데
아니 얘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왜 쓸데없이 참견하는 거야?
엄마, 제발 그만하세요. 엄마 때문에 나까지 봉변당하잖아요. 어서 나오세요. 아이고, 아파라.
형님 정말 대단하세요.
동서, 고생했어. 이제 나가서 좀 쉬어.
엄마가 시킨 국은 다 끓여놓은 거야? 점심 먹어야 하니까 빨리 다 끝내놔.
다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수진아, 요즘 살이 찐 것 같은데 적당히 먹어라.
어머님, 어머님은 더 뚱뚱하신데도 계속 드시잖아요.
뭐, 나는 수진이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피부도 별로인데 살까지 찌면 우리 아들이 좋아하겠어?
그래도 어머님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요?
뭐라고? 아니 어디서 이런 형편없는 수박을 사왔어? 너는 수박 고를 줄도 모르니? 꼭지가 싱싱하고.
며느리가 수박을 바닥에 던지는데 며느리가 수박을 집더니
뭐 하는 짓이야?
어머님, 수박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잘 사왔는지 아닌지.
당장 그만두지 못해? 형, 뭐 하고 있는 거야? 형수 좀 말려.
제발 그만 좀 해.
화가 난 아들이 며느리에게 다가가는데
어제 네일아트 받은 건데.
너 참 좋은 부인 만났구나.
자기야, 어머님이 당신 칭찬하시네?
아, 엄마 고마워요. 하하, 가서 손 씻자.
또 큰 며느리한테 당했지? 작은 며느리한테나 잔소리해. 작은 아들은 네 편이잖아.
어머님 정말 너무해. 방금 전화로 당신이 내 편 안 들어주니까 나한테만 잔소리하라시잖아.
당신이 좀 참아. 우리 엄마도 젊었을 때 얼마나 고생했는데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건 당연한 도리잖아.
여보, 어떤 남자들은 결혼 전에는 어머님이 힘드신 거 못 보면서 왜 결혼하면 갑자기 다 보이는 거야?
에이, 그런 남자가 어떻게 결혼을 하겠어?
지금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동서 속상해하지 말고 내가 선물 가져왔어.
아니 형, 왜 형수가 저렇게 아나무인으로 행동하는데 가만히만 있는 거야?
결혼하면 부모님께 효도하는 건 당연하지. 하지만 아내도 소중히 해야 해. 그리고 매번 엄마가 먼저 시비 거는 거잖아.
하지만 며느리가 효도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
엄마한테 효도하는 건 며느리가 아니라 아들이 할 일이야. 결혼은 서로 의지하고 자기 편이 돼줄 사람을 만나는 거잖아. 다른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좋은 남편이 있어야 좋은 아내도 있는 거야. 남편이 중간에서 균형을 잘 맞춰야 가정이 평화로운 거라고.
맨날 우리 아들 부려먹기만 하고 네 손은 장식품이니?
어머님, 제가 남의 집 남편 부린 것도 아니고 모든 걸 혼자 다 하는 여자는 과부죠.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아들아, 넌 왜 맨날 며느리만 감싸니? 난 네 엄마잖아.
그럼 제가 지혜 편 안 들고 엄마랑 같이 괴롭혀서 이혼당할까요?
뭐라고?
엄마, 현명한 시어머니들은 며느리한테 잘해준대요. 엄마가 지혜한테 잘해주면 제가 가운데서 힘들지 않아도 되고 지혜도 진심으로 우리한테 잘해줄 거예요.
그럼 평생 아내바라기나 해라.
네, 저는 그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형.
얼마 후 가족 모임.
잘 지냈어, 동서?
네, 형님.
왔으면 빨리 밥 준비해야지 뭘 꾸물거리고 있는 거야?
엄마, 수진이가 여기 밥하러 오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 얘는 또 왜 이래? 됐다. 너희만 잘 살면 나야 좀 서러워도 상관없지.
어머님, 저희 둘이 잘 사는데 뭐가 서러우신 거예요? 어머님 서럽지 않게 저희가 이혼이라도 할까요?
엄마, 이제부터 수진이한테 함부로 하지 말아주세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